오늘 무슨 쿡방이냐고요? 아하. 어제 제가 오늘 틈양 라면을 끓인다 그랬는데 아니야. 제가 지금 다이어트 중이고 지금 계속 84kg대를 유지를 하고 있거든요. 라면보다는 그냥 밥을 먹자 라고 해가지고 장을 좀 봐왔습니다. 장을 봐왔는데 일단 밥은요, 버섯 콩나물밥을 할 겁니다. 그냥 일단 밥 자체를 버섯 콩나물밥을 할 거예요. 그 다음에 국은 토마토 계란국, 그 다음에 해물전, 해물파전 한 개 싹 붙이고 그렇게 먹을까 지금 생각 중입니다. 어때? 이렇게 세 개. 아, 토마토 계란국 처음 들어봤어요? 비주얼을 일단 한번 보여줄까? 이것도 중국식인데 중국에서는 이걸 西红柿鸡蛋汤이라고 하죠. 여기 보시면 이런 거 토마토 계란탕, 이게 이제 중국 스타일이야. 중국 스타일. 아, 진짜 맛이 아주 괜찮아요. 전혀 뭐 칼로리 부담도 없고 몸에 좋고 맛도 좋고, 뭐 들어가야 될 게 뭐 소금, 후추 약간, 참기름 조금, 그거면 끝이야. 아, 다른 건 필요가 없어요. 콩나물, 버섯 콩나물밥 하는데 흰쌀은 요 정도. 그 다음에 잡고, 그 다음에 현미. 쌀이 좀 적은 것 같아요. 쌀 좀 더. 오케이. 오늘은 뭐 야채 위주, 아주 건강한. 아, 그리고 콩나물, 버섯 콩나물밥 먹을 때는 당연히 그 달래장에다가 쫙 비벼가지고 먹으면 뭐 끝나지. 콩나물을 이거 다 넣으면 좀 많나? 315g인데 다 넣어도 괜찮을 것 같은데. 다 넣자 그러면. 아, 콩나물 뭐 다 넣자. 다 넣자. 그러니까 이게 숨이 죽는다니까. 씻어 나온 콩나물이라고 하지만 한 번 더 씻어주고. 그럼 이걸 살짝 한번 데쳐야 돼. 자, 그 다음에 들어갈 버섯. 버섯을 먹기 편하게 썰어가지고. 어차피 여러분들 이렇게 많이 해놔도 뭐 오늘 뭐 다 못 먹으면 내일도 어차피 밥은 먹어야 되니까 내일 먹으면 돼요. 제가 이걸 한 끼에 다 먹겠다는 얘기가 아닙니다.
오늘도 3시간 뒤에 먹냐고요? 2시간. 오늘은 2시간 컷 가자. 10시 반에 식사하냐고요? 아, 그때 할 수 있으면 다행인 거고. <laughs> 아, 이거 새송이 버섯 요런 식으로 썰어가지고 요걸 이제 밥에 넣을 거예요. 물 양은 요 정도면 될 것 같은데. 자, 버섯을 이렇게 넣고. 아, 버섯 좀 많은데? <laughs> 아, 난 손이 너무 커. 이 문제야 이게. 어? 자, 그 다음에 표고버섯도. 표고버섯 한 3개? 물이 끓네? 콩나물은 살짝만 데쳐주면 됩니다. 요 정도면 돼. 너무 많이 데치면 안 돼. 아, 뜨거, 씨. 으흐. 뜨거, 씨. 어, 뜨거. 딱 해서. 자, 씨. 여러분들, 죽이 되든 밥이 되든, 죽이 되든 밥이 되든 합쳐봅시다. 양이, 씨, 장난 아닌데? 양이 이렇게 많아져? 아하, 과연 어떤 모습이 나올지. 자, 일단 <laughs> 쌀이 밑에 있는데, 자, 일단 취사를 누르겠습니다. 여러분들, 이거 실패하면 오늘 밥 안 먹겠습니다. 아니야, 실패를 하든 뭐 하든 얘가 뭐가 나오든 이걸 먹을게요. 어떤 밥이 나오든 먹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할 거는 해물파전과 토마토 계란탕. 자, 그럼 이제 반죽을 한번 해봅시다. 쪽파랑 부추는 들어갈 거고, 그 다음에 새우는 다져야 되고, 양 조절. 저 옛날에 반죽을 너무 많이 했다가 진짜 뻥 안 치고 2주 먹었어요. <laughs> 2주를 먹었습니다. 양 조절. 아, 오늘은 중요한 양 조절. 자, 부침가루 요 정도. <laughs> 그 다음에 여러분들, 이게 부침을 할 때 있잖아요. 이 전 할 때 부침가루만 넣으면 맛이 좀 없어요. 부침가루만 넣으면 맛이 없고 이 튀김가루를 넣어줘야 돼. 물을 이렇게 살짝 추가해가지고, 자, 섞어. 자, 여기에다가 팔 아파. 여기에다가 이제 새우를 딱 썰어가지고, 에? 새우 넣고 파 넣고 부추 넣고 애호박 좀 넣고 배추 좀 넣을 거예요. 새우는 요거 다 넣을 겁니다. 새우를 조금 다져가지고 넣을 겁니다. 맞아요. 아, 완전 다진다기보다는 조금 잘게 썰어가지고 꼬리 없애고, 아, 요렇게 넣어야 이제 좀 씹히는 맛이 있지. 아, 큼직큼직하게 이렇게. <laughs> 배고프다. 아하, 배가 고프구만.
항상 이래. 요리하기 전까지만 해도 배 안 고팠거든. 근데 시작하잖아요? 겁나 고파져. 제가 새우를 너무 좋아하거든요. 그리고 실제로 저는 고기보다는 해물이 제 몸에 되게 맞아요. 손이 많이 가는구만. <laughs> 아, 그리고 여러분들 전에다가 애호박 넣어주면 아주 괜찮죠. 애호박 반 개인데 양이 좀 많다. <laughs> 잠깐만, 애호박 반 개인데 양이 왜 이렇게 많지? 아, 많이 해놓지 뭐. 호박 많이 들어가면 좋지 뭐. 호박은요, 여러분들 요 정도면 돼. <laughs> 나머지 이거는 이따가 계란국에 넣자. 이따가 토마토 계란국 거기다가 넣자. 요건 일단 다른 그릇에 담아놓고 이따가 뭐 국 끓일 때 넣던가 아니면 뭐 재료가 남으면 스크린팩에 담아가지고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나중에 뭐 이거 뭐 찌개 끓여 먹을 때나 아니면 뭐 볶아 먹을 때 넣어서 먹으면 돼 그냥. 애호박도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. 어디 넣어도 맛있는 그런 음식이야. 요 정도 남은 거는 일단 킵해두고. 자, 그 다음에 이제 부추를 이제 조금 꺼내줘야지. 부추는 이 정도면 되려나? 부추 이 정도면 돼. 많으려나? <laughs> 아, 안 많을 것 같은데. 여러분들 그거 TV 프로그램 중에 그거 있잖아. 삼시세끼 어촌편. 그거 보세요, 여러분. 와, 나는 그게 진짜 요즘 방송 중에 제일 힐링되더라, 그게. 부추도 좀 많으려나? 어허, 잠깐만. 잠깐만요. 에헤이, 부추도 많네. <laughs> 아, 부추도 이 정도면 되겠다. <laughs> 아, 오늘 양 조절 잘 해야 됩니다, 여러분들. 배추 한 두 장만. 이 배추가 들어가야 또 식감이 살거든. 오케이. 아하. <laughs> 점점 많아지는데. 자, 여러분들 이제 파만 넣자. 그럼 끝. 예, 파만 넣으면 끝. 아, 더 이상 뭐 추가하지 말자. 근데 원래 이게 파가, 쪽파가 이게 메인으로 들어가야 되는데, 아, 부추가 메인이 돼버렸네. 아니야, 파를 더 많이 넣으면 돼. 괜찮아. <laughs> 해봅시다. 파도 뭐 그냥 큼직큼직하게. 이거 판 다 넣자 그냥. 아, 그냥 눈 감고 다 넣자. 파가 많이 들어가야 돼. 야, 진짜 여러분들 집에 딱 5 식구만 있으면 <laughs> 집에 딱 5 식구만 있으면 제가 하는 밥 양은 이제 딱 맞겠다. 어? 결혼해가지고 애 딱 3명만 낳으면 돼. 이제 뭐 해야 되죠? 아, 토마토 계란국 맞다. 토마토 계란국 let's go. 국을 끓이고 전을 부칩시다. 전은 어차피 금방 부치니까. 아, 근데 오늘 봤을 때, 제가 봤을 때 이거 전 괜찮을 것 같은데.
전이 아주 맛있게 될 것 같은데요, 여러분들. 자, 이제 토마토 계란국 갑시다. 자, 여러분들 토마토 계란국 모르시는 분들 제가 간단하게 알려드릴게요. 한번 먹어보세요. 되게 맛있습니다. 되게 맛있어요. 자, 토마토를 일단 한 개를 그냥 뭐 대충 이렇게 한 8등분 이렇게 될 정도로 이렇게 썰어요. 그냥 뭐 한 요 정도 사이즈로 그냥 썰면 돼. 자, 토마토 이렇게 해가지고 냄비에 넣습니다. 냄비에 넣고, 냄비에 넣고, 토마토 한 개에다가 계란 두 개. 요 두 개는 그릇에다가 계란을 풀어놔야 돼요. 토마토 계란국 이거 한번 배워 놓으시면 이거 유용하게 잘 쓰일 겁니다. 진짜 집에 뭔가 이렇게 반찬이 이것저것 있는데, 특히 오늘 같은 날 저도 뭐 밥도 있고 전도 있고 한데 뭔가 국이 없잖아. 목 넘김이 힘든다. 힘들다. 그럴 때 이런 거 간단하게 그냥 한 개 만들면 먹기 딱 좋지. 자, 이렇게 하고 이제 파가 좀 필요해요. 이 국에 들어갈 파, 실파 한 뭐 실파 2개 정도면 돼. 자, 방금 여기 토마토를 이렇게 넣었잖아요. 참기름을 살짝 이렇게 둘러줘요. 참기름 이렇게 살짝 둘러주고 그 다음에 다진 마늘 좀 넣어. 다진 마늘 좀 넣고 이제 볶습니다. 자, 이제 여러분들 시작입니다. 잘 봐두세요. 다진 마늘 요 정도 넣고, 그 다음에 여기 전에다가도 다진 마늘 좀 넣고, 자, 요 상태로 토마토가 으깨질 때까지, 토마토가 완전 말랑말랑하고 토마토에서 즙이 나올 때까지, 그때까지 좀 볶아줍니다. 토마토가 약간 숨이 죽으면서 이렇게 즙이 올라오면서, 잠깐만, 토마토를 너무 크게 썬 것 같다. <laughs> 방금 제가 썬 거에 다시 한번 2등분 해가지고 썰면 좋을 것 같아요. 좀 토마토가 좀 녹아내릴 때까지 좀 볶아줘야 돼요. 좋았어, 좋았어. 됐다, 됐다. 이 정도면 된다. 여러분들 물은 300ml 정도만 넣으면 될 것 같아. 물은 300ml 정도만 넣으면 될 것 같고, 자, 이제 버섯 넣고 좀 끓이다가 그 다음에 이제 계란 풀 거예요. 오케이. 자, 이렇게 끓죠? 좋아, 좋아. 자, 이렇게 끓는 상황에서 계란을 풉니다. 계란 아까 풀어놓은 걸 이렇게 싹 풀어. 이거지, 이거지. 아, 여러분들 물 500ml 넣어야 된다. 여러분들 후추랑 소금간만 하면 돼. 다른 거 넣을 필요가 없어요. 그냥 토마토 계란 그 조화 자체가 너무 괜찮기 때문에, 그 다음에 파 넣고 그러면 돼. 아우, 좋다. 요 상황에서 파 딱 넣고, 그러면 최종적으로 요런 비주얼이 나오는 거죠. 오케이? 아하, 이거지. 여러분 이렇게 요런 비주얼이 이렇게. 자, 그 다음에 이제 전 가자. 전만 딱 붙이면 밥 먹을 수 있어. 자, 갑니다. 투하!
한번 뒤집어야 되나? 뒤집을 때, 아, 잘 익었네. 여러분들 갑니다. 아하. 응? 하, 참나. 이 비율이지. 오케이. 와, 이거 새우살 통통 튀는 거 봐라, 이거. <laughs> 향이 너무 좋아. 자, 밥은 그냥 여기다가 가겠습니다. 자, 밥 보자. 밥 봅시다. 아, 헤이! 아우, 향 너무 좋다. 향 너무 좋다. 자, 밥. 아, 밥 윤기, 여러분들 보입니까? 그냥 말이 필요 없고 먹읍시다. 따라라라다, 따라라라라라, 따라라라다, 따다라, 따다따라. 콩나물밥은 물을 조금 더 줄여야 되겠네. 왜냐면 이게 콩나물에 수분이 있으니까 밥이 조금 질어지는데 평소보다는 물을 좀 적게 넣었거든요. 그래도 밥이 좀 질어졌다. 물 조절을 더 잘 해야 될 것 같아요. 달리장 좀만 더. 자, 여러분들, 자, 아니. 일단 이 밥부터 한 그릇 한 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이거 야, 이거 새우살이 살아있습니다, 여러분들. 저도 한 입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여러분들, 제가 재료를 넣는 것만 봐도 여러분들 알 거야. 식당에서 이런 맛 절대 안 나오지. 식당은 재료를 아껴야 돼요. 남는 게 없으니까. 근데 난 재료를 아끼질 않아. 팍팍 넣어. 새우가 통새우 살로 20마리가 들어갔어. 그게 입에 씹히는데 너무 맛있어요. 야, 계란국도. 여러분들 이렇게 먹잖아. 이렇게 먹으면 병에 안 걸려. 얼마나 건강합니까, 여러분들? 에? 아.
아, 너무 좋다. 오늘 나보고 여기서 베스트를 뽑으려면 파전. 당연히 파전. 야, 이건 진짜 상상 이상으로 잘 돼가지고 나 지금 깜짝 놀라고 있어요. 요거랑 요거랑은 어느 정도 예상했던 맛인데 이건 예상했던 맛보다 훨씬 지금 한 3배는 더 나왔어. 그래가지고 내가 지금 놀라고 있어, 이건. 야, 이 새우 맛이, 아, 예술이네. 아.